런닝맨의 유재석 선배 그리고 그 강호동 어디였죠?
아, 아는 형님이요. 네. 아는 형님.
아는 형님, 아는 형님, 아는 형님.
강호동 강호동 어디였죠는 좀 네.
아니 아니 아니.
아는 형님이요. 예, 네, 네.
아는 형님 강호동.
네, 네, 네.
어. 그리고 코미디 빅리그의 양배차.
어, 네.
딱 떨어지죠?
어.
맞아 맞아. 근데 이게 저게 대본으로 보면 한 줄밖에 안 되는 대사예요.
네, 네. 네.
아는 형님의 강호동, 런닝맨의 유재석, 코빅의 양배차 딱 떨어지죠.
유재석.
이 대사를 못 외워서 <laughs> 세 번 끊어서 하고 이거를 시간을 찾아먹는 게 결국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, 당신이.
음. 네. 아.
아이 진호찡.
예. 어?
저 양배차 보통 웃긴 놈 아닙니다. 예?
뭐라고요? 보통 웃긴 놈 아니라고요?
저 보통 웃긴 놈 아니라고요.
네. 무슨 소리예요, 그게?
저 춘천에 태어나서 태어나자마자 간호사 빵빵 터트린 사람이라고요.
예. 오. 아니 간호사를 태어나자마자 웃겼다고요?
뭐 알긴 아세요?
어떤 식으로 웃겼습니까?
예예예. 예. 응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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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야 요.
근데 저게 지금 칠 년째 하는 건데 그렇게 막 터진 적이 없는데 왜 계속 하는 거예요, 그게?
아.
똑같아, 똑같아요.
어.
막 빵 터지지도 않잖아요, 그거 했다고.
어. 네네.
저 지금 계속 무시하시는 것 같은데.
근데 아까 아영의 강호동 이거 못 외우고 계속 덜컹거리네요.
아, 그걸 왜 집어요?
와.
덜컹 안 거립니다.
오.
안진아 선하네.
따까리는 빠져 있어.
저기 고맙다 배차 씨, 그게 아니라.
아까 전에 독이라고 얘기했어?